반갑습니다. 파라베입니다. 음, 이번 영상은 어, 이제 세 번째 희생양 영상이 아니고 어, 이제 일 점 오 부에 존재하는 어, 장비작과 무기작 그리고 기타 훈장작 등을 어, 소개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. 낚시는 어, 별도의 영상으로 첨부할 테니까 어, 낚시는 제외하고 어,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토토, 토토 무기작입니다. 숨바꼭질 토토를 얻어서 어, 사십 개를 얻어서 무기랑 바꾸는 건데 총 여덟 종을 바꿀 수 있고 한 종마다 오 포인트가 소모됩니다. 자, 이것 같은 경우는, 어, 영상으로 보여드리기에는 굉장히 많은 시간이 투자될 것 같고, 어, 못 따라오실 분들도 조금 있으실 것 같기 때문에, 어, 디씨에서 퍼온, 어, 지도 영상, 어, 따로 링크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십 포인트를 얻으시면 맨 처음에 퀘스트를 주었던 곳에서, 어, 경품으로 여덟 종을 전부 다 바꿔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죠. 자, 두 번째는 장비작입니다. 장비작. 어, 장비작은, 어, 미래에 가서 토토 드림랜드 여기 보이시죠? 어, 들어가서 하운티드 샤토, 어, 발음이 굉장히 어려운데 하운티드 샤토에 들어가서 내려갑니다. 왕실에서 내려가고 옥자가 나오면 또 내려갑니다. 자, 바로 아래에 있는, 어, 느낌표로 가셔야 되는데 그 전에, 어, 밑에 이제 왼쪽에 보이시는 느낌표 보이십니까? 그거 발판 밟고 들어가셔야 돼요. 네, 그거 밟고 들어가시면 여기 석상에서 틈새가 보이기 시작합니다. 그러면 이제 틈새로 들어가면 이제 고양이가 들어가요. 키로스가 들어가요. 자, 사 층에서는 아이템 저글링이랑 드림링 두 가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네, 말 그대로 반지를 얻을 수 있다는 거죠. 사 층에서는. 자, 오른쪽에 드림링이 있어요. 네, 이렇게 장비작 한번 하시면 되고, 이제 삼 층으로 갈 건데 삼 층으로 가기 전에 이제 깡통의 새, 어, 깡통의 새끼가 아니고 이제, 어, 덱을 바꿔주고 깡통, 깡통 친구들을 잡으러 갑니다. 어, 잡고 삼 층으로 가도록 하죠. 자, 보시면 이제 사 층 서쪽 통로까지 이동해 주셔야 돼요. 서쪽 통로에서 이제 내려가면 삼 층 서쪽 통로가 나옵니다. 네, 아래, 제일 아래 느낌표가 이제 문인데, 어, 어, 빌어먹을 깡통들이 문을 향해 바라보고 있습니다.
잘 찾아보시고 문이랑 반대로 쳐다보는 깡통 친구들을 어, 찾으시면 돼요. 여기 보시면 문이랑 반대되는 깡통 보이시죠? 어, 가차에서 깡통만 나와서 깡통 너무 싫어, 깡통. 어, 어쨌든 그 깡통을 처리하면 여기 틈새가 보일 겁니다. 처리한 자리에. 그리고 이제 토토의 미신강가 마신강가 하는 팔찌가 나올 겁니다. 어, 오른쪽으로 가서 네, 아이템 하나입니다. 하나 하나 먹어주고 이 층으로 Let's get it. 자, 삼 층 북쪽 통로까지 이동해 주시면 어, 내려가면 그냥 이 층 나옵니다. 이 층. 북쪽 통로가 아니고 이 층 나와요. 여기서 이제 느낌표 따라서 이동하시다가 오른쪽으로 쭉 가시면 어, 그림이 하나 보일 겁니다. 어, 일단 처리해주고 다시 쭉 가시면 끝에 문이, 어, 그림이 떨어져 있습니다. 그림을 벽에 걸어주면 됩니다. 여기는 별도의 전투 없이, 어, 전투 없이 여기 틈이 보이면, 어, 키로스가 들어가서 아이템 하나를 줍습니다. 그리고 나오시면, 어, 세 가지 토토 장비가 모두 얻어지는 겁니다. 다음으로 넘어가죠. 자, 이번에는 장비도 무기도 아니고 이제, 어, 심심하면 하라고 만든, 어, 줄넘기입니다. 줄넘기가 굉장히 심심할 때 하면 딱 재밌는데, 어, 저는 재미가 없습니다. 일단 뭐 줄넘기 스토리는 건너뛰고 현대에서, 어, 코니움 마을로 가시면, 어, 이제 애색, 애색, 그 아이들이 줄넘기를 하고 있는 모습이 보일 겁니다. 거기서 말을 걸어주고 열 번 정도 줄넘기를 하고 다시 넘어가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열 번 정도 줄넘기를 하고 다시 라틀로 가서 엄마한테 놀 거 없다고 이제 불효를 저지르는 아이한테, 어, 줄넘기를 선물해주면, 어, 줄넘기 퀘스트가 주어집니다. 어. 그럼 막 재밌다고 신나게 놀아요. 예. 그리고 이제 줄넘기를 라틀에서 삼백 회 정도 하시면 됩니다. 어, 삼백 회 굉장히 지루하겠지만 해보겠습니다. 네, 처음 치고는 나쁘지 않은, 어, 백육십육 번, 어, 삼백 번 가능할 것 같은데 뭐 이백 번 넘어가면 더 빨라지겠죠? 어쨌든 라틀에서는 삼백 번 하시면 되고요. 어, 따로 별도로 바로키에 가시면 또 이제 줄넘기가 있습니다. 또 그건 천 번 정도를 해야 됩니다. 자, 일단 제가 이제 덱에 두 명이 있는데 두 명은 안 된다면서 이제 지금 거부 현상을 보이네요. 그래서 네 명 맞추고, 어, 이런 식으로 줄넘기 방법이 조금 다른데 어, 어, 네, 이런 식으로 천 번을 하라고 합니다. 네, 총 삼 회 뛰었다고 하네요. 신기록이랍니다. 자, 그리고 토토 무기는, 어, 백 마리 훈장작 하다 보면, 어, 강화 다 하실 수 있습니다. 어, 하드도 도셔야 돼요. 자, 그리고 질문이 많았던 게, 어, 일 점 오 부 이후에 오우거 요새를, 어, 월드맵에서 찾으시는 분들이 있는데, 어, 거기서 찾지 마시고 기억의 방, 차원의 틈새 기억의 방에서 찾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낚시는 별도로 올리도록 하고, 어, 이번 영상은 가볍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시면 따로 댓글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